Good morning from the Financial Times. Today is Thursday, October 23rd, and this is your FT News Briefing. Tesla's profits took a major hit last quarter, and a Sequoia Capital executive quit over a contentious free speech issue. Plus, the Trump administration has been quietly suppressing government climate change data. I'm Marc Filippino, and here's the news you need to start your day.
10월 23일 목요일 현지 시간이고요. 한국 시간으로는 금요일 10월 24일 되겠습니다. 자, FT 요약 뉴스 보도록 하죠. 세 가지 뉴스가 나오는데요. 첫 번째, Tesla's profits took a major hit last quarter. 야, 테슬라의 그 earning 발표가 났는데 지난 분기 수익이 크게 줄었다고 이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take a hit. 야, take a major hit 해가지고 이제 take a hit라는 것은 타격을 입힌다, 타격을 히트했다 해가지고 타격을 입다 또 손해를 보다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이 손해 보다 앞에 이제 major hit 아주 크게 손해를 봤습니다 해가지고 수익이 상당히 떨어진 거로 나오죠. 그래서 이 기사에서는 제가 소개하지 않았지만은 크게 한 몇 가지 정도 이유가 나오는데, 첫째는 이제 그 로봇 같이 그 AI 전환 비용이라고 여기서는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테슬라는 단순히 제조사가 아니라 뭐 그 휴머노이드 로봇, 뭐 옵티머스나 아니면 완전 그 full self driving, 자율주행하기 위해서 뭐 그 슈퍼컴퓨터 만들고 있죠. 도조 같은데 엄청난 투자를 해가지고 이런 AI나 로봇 회사로 전환하기 위한 비용 때문에 profit이 많이 줄어들었고, 또는 이제 뭐 미국의 관세 영향도 있죠. 그 이제 뭐 중국이나 이런 그 다른 나라에서 물건 자동차 부품을 수입해 오게 되면은 이런 관세 부담도 있고, 그리고 뭐 중국 같은 경쟁 심화된 거, 그리고 최근에 뭐 이런 그 전기자동차에 대한 세제 공제 같은 게 없어졌죠. 9월 30일자로요. 물론 이런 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엄청난 그 손해를 봤다는 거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보면요, Sequoia Capital Executive quit over contentious free speech 해가지고 여기 보면은 Sequoia Capital이라는 회사가 나오는데 이거는 이제 실리콘밸리 본사를 둔 그 VC 벤처 캐피탈 회사죠. 그래서 executive가 그 소셜 미디어에다가 SNS에다가 뉴욕 시장 후보에 대해 가지고 뭐 믿음은 이 거짓 같은 게 그 나라의 어떤 그런 믿음으로 알고 있다 그래가지고 이런 그 이슬람 혐오 발언을 해가지고 여기에 대해 가지고 이제 quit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quit over라는 표현이 있는데 이 quit over가 그 뭐뭐에 대하여 사임을 하다라는 표현이라 할 수 있죠. 그래서 contentious free speech라는 거는 이제 그 논란이 많은 아까 얘기한 SNS에서 올린 거 그런 free speech 이슈로 그 캐피탈 그 세쿼이아 캐피탈의 임원이 quit over, 그러니까는 그거에 대해서 그 표현의 자유를 둘러싼 그런 말 많은 그런 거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사임했습니다. 라고 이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은 이제 그 트럼프 행정부 얘기가 나오는데 The Trump administration have been quietly suppressing government climate change data. 자, 여기 보면 이제 그 suppress data라는 표현이 있죠. Suppress. 예, suppress라는 말이 이제 우리가 억압하다는 표현을 보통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제 suppress 데이터인데 어떤 데이터냐면 government climate change data에 대해서 트럼프 행정부가 정부의 기후변화 데이터를 은밀히 억압해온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있는 표현인데 여기에서 이제 그 억압을 한다는 것은 이제 데이터를 갖다가 그 기후변화에 대한 데이터에 대해서 그 정부에 좀 알맞게 그 데이터를 갖다가 뭐 불리한 거는 발표하지 않는다거나 그리고 기후변화 관련된 그 회사들 같은데 막 예산 같은 거 많이 삭감을 해가지고 투명하게 이런 데이터를 집계를 못하고 이런 quietly suppressing data 한다는 표현이죠. 자, 그래서 오늘 저랑 같이 한번 그 암기해볼 표현은요. 예, major hit. 예, take a major hit라는 표현 저도 한번 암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esla's profit took a major hit 하면은 테슬라의 수익이 엄청나게 줄었습니다. 엄청나게 손해를 봤습니다. Last quarter까지 해가지고 한번 암기를 해보시죠. 자, 그럼 다음 문장, 다음 뉴스를 한번 보시고요. Listening도 한번 공부해 보시도록 하죠.
Good morning from the Financial Times. Today is Thursday, October 23rd, and this is your FT News Briefing. Tesla's profits took a major hit last quarter, and a Sequoia Capital executive quit over a contentious free speech issue. Plus, the Trump administration has been quietly suppressing government climate change data. I'm Marc Filippino, and here's the news you need to start your day.